깜빡깜빡 불이 들어와야 돼요.
예, 예, 깜빡깜빡.
그러면 얘가 살아있다는 거고, on 했는데 불 안 들어와요. 그러면 전화 주시면 돼요.
아, 운행 불 안 들어오고.
예, 그럼 요게 이제 고장이 난 소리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할 거, 우리 리모컨 안 보여요. 아, 그 같이 동영상 촬영하실래요?
예, 제가.
어, off하면 좀 이따 꺼져요. 왜냐하면 잔류전기가 있거든요. capacitor하고 안쪽에 충전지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좀 이따가 꺼지고, 자, on 했을 때 안 들어오면 이 아답터 고장. 그 외에는 요것만 들어오면 다 정상적인 거고, 절대 학생들 요 앞으로 지나다니게 하면 안 돼요. 눈 실면.
음, 아, 예,
예, 예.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할 때는 높이 조절. 보실까요?
예. 예.
저 뒤에는 백 퍼센트 똑같은 요 액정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요 버튼이 위로 올라가 하면, 예.
아,
나 이 정도 됐어. 스톱. 한 번 더 누르면 되고, 끝까지 올라가서 지가 알아서 멈춰요.
아,
예. 이제 이동할 때는 얘를 좀 낮춰서 무게중심을 낮춰서 이동하는 게 덜 넘어지겠죠.
그렇죠. 예. 아, 예, 예.
예, 예. 브레이크 기능도 있는데 이건 안 써도 돼요. 얘들이 굴러가진 않아요.
음,
예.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편하게 쓰시면 되고, 안 그러면 이 정도에서 미리 놔둬놓으면 돼요.
예, 예,
애들이 다칠 확률이 그만히 작으니까.
예, 예.
예. 또 이걸 한번 누르면 또 내려오고, 예, 다시 올라가고.
예,
높이 조절은 시작 전에, 시작 전에 높이 조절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중간에 이렇게 하기에는 위태로우니까.
네,
자, 왼쪽은 스피드잖아요.
예,
스피드는 발사하는 속도, 이 휠이, 바퀴가 회전하는 속도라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일, 이, 삼은 드랍, 헤어핀.
음,
근데 그럼 요 앞에 찔끔 떨어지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걸 훈련시키려 하면 네트 쪽에 가져가야 돼요, 기계를.
예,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앞에 떨어지고, 애한테는 저 뒤에 가서 정 포지션에서 와서 이렇게 받는 형태로 다시 가고.
예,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아, 쏘리, 쏘리. 자, 이게 팔은 하이 클리어.
예,
이 코트 중간 지점에서 저 끝까지 날릴 수 있어요.
그것도 중간에.
예. 근데 야씨 왜 안 날아가? 이게 아니고 기계를 좀 끌고 오면 됩니다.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frequency는, frequency는 말 그대로 빈도. 일은 빵, 한참 쉬다가 빵.
아, 예, 예, 예.
팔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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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예, 예.
근데 우리는 A급 동문 기준으로 삼 단계, 사 단계 하면 못 쫓아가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요거는 다 더하기 개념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자, 볼게요. 자, 요거 보이시죠?
예.
이건 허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이 클리어 위로 채공시간을 길게 할 것 같으면 이거를 왼쪽으로 풀면 얘가 위로. 어, 그럼 더 큰 포물선을 그릴 수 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얘를 키를 최대한 높이고 각을 낮추면 스매싱이 되는 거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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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계 끌고 와가지고 네트 높이 앞에서 쏘면 이제 수비를 하는 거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요 허리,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 목. 자, 보세요. 이거 잡아야 돼요. 이게 무겁기 때문에 이걸 잡고, 손잡이를 잡고.
예,
풀면 마지막 토출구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하면 완전 포물선을 그리면서 채공 시간을 길게 하는 하이 클리어.
예,
예. 지금 요 정도 하면 보기 좋게 높이 날아갈 겁니다. 자, 쪼고. 자, 요거는 뭐냐? 잘 보십시오. 왼쪽으로 돌리면 점이죠. 왼쪽으로 돌리면 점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 딱 직선만 쏘는 거예요. 한 방향만 집중적으로.
예.
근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돌리면 돌릴수록 한 번, 이쪽 한 번. 더 최대한 이쪽으로 돌리면 간극이 벌어지는 사진이죠.
네.
그러면 이 라인 끝에서 저 라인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 한 번 치고 이쪽 한 번 치고 이쪽 한 번 치고 이쪽 한 번 쏘고 한 번씩 한 번씩 나눠서 각을 줘서 양쪽으로 쏜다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또 한쪽으로 모으고, 그러면 이제 설정을 했잖아요. 팔, 사. 자, 요거 빼고 한번 해볼게요. 아, 하, 잠깐만요. 그러면 빈도는 삼 정도로 할게요. 요 뒤쪽에서도 낮출 수 있거든요. 그러면 스타트. 눈 조심하시고, 처음에는 이 가속도 붙이는 동안에 한 세 개 정도로 소비가 돼요.
음, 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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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런 식으로. 그리고 누르면 가는 거예요. 그 동안에 이런 식으로. 이거 이제 허리를 더 젖히고 각을 더 주면 더 높게, 키를 더 높이면 더 멀리. 자, 보시면 거의 이제 일정한 높이에 딱 떨어지거든요. 자, 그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빈도를 빨리 해보겠습니다. 빈도를 빨리 하면 어떻게 쏘느냐. 이렇게 빈도 차이만. 예. 자, 그러면 멈춤. 자, 선생님 이제 대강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